김두일의 페이스북 베스트 글. 안녕하세요. 민속의 명절 추석 연휴가 시작되었습니다. 오늘은 추석 연휴를 맞이하여 그동안 정부 여당을 공격하던 가짜뉴스들의 팩트를 정리해 보았습니다. 아무래도 고향에 내려가서 가족들이 모처럼 모이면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나올 것이기 때문에 사실관계를 알고 내려가는 편이 좋을 것 같아서입니다. 글 제목도 추석 직전 이슈 최종 정리이고 어제 글을 올린 지 열다섯 시간 만에 좋아요 천팔백 개, 공유 삼백칠십팔 회를 기록하고 있는 중입니다. 자, 그러면 시작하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구월 이십구일 추석 직전 이슈 최종 정리. 추석 밥상에서 나올 이야기들을 정리 차원에서 마무리한다. 일종의 배포 자료라고 생각해도 무방하다. 검찰이 추미애 장관 아들 휴가 관련한 고발에 대해 팔 개월 넘게 수사한 끝에 불기소 결정을 내렸다. 불기소란 검찰이 수사를 했으나 죄가 없어 재판할 필요가 없다는 결정이다. 검찰이 수사를 대충 했거나 혹은 봐준 것일까? 우리가 아는 검찰은 그럴 가능성이 없다. 국힘당 쪽 인사라면 모를까 더불어민주당 관련자들은 표창장 재판을 통해 알 수 있듯이 먼지 한 올도 대충 넘기지 않는다. 이번에도 엄청난 압수수색을 했다. 특히 국방부를 압수수색해서 서버 기록까지 확보했다. 추미애 장관 아들 서씨뿐만 아니라 치료를 받은 병원, 당시 부대장과 서씨 사이에 커뮤니케이션을 했던 대위, 추미애 의원 당시 보좌관까지 압수수색하면서 할 수 있는 모든 수사를 동원했다. 이왕 할 거면 카투사까지 압수수색하는 호연지기를 기대했으나 윤석열이 그 정도 깡다구는 없었나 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온 것이 정말 없었기 때문에 불기소로 마무리된 것이다. 검찰이 현직 법무부 장관을 부담스러워서 수사를 제대로 못한 것이 아니라 먼지 털듯 털었는데 나온 것이 없다고 보는 것이 합당하다. 검찰은 이번에도 스스로 무능하다는 것을 증명했는데 국방부에서 절차상 아무런 문제가 없다는 발표, 그리고 병원 진단서의 사실관계를 파악한 후에는 신속하게 판단하고 마무리했어야 하는데 미련을 버리지 않고 무리한 수사를 진행한 것은 자업자득의 패착이다. 검찰의 위상을 어디까지 추락시킬지 궁금할 지경이다.
특히 국방부 민원실 전화의 청탁 여부를 파악하기 위해 국방부를 압수수색해서 서버를 턴 것은 희대의 뻘짓이었다. 과거에는 이 정도 일을 벌이고도 나오는 것이 없다면 자리를 걸었는데 요즘은 그런 것도 없는가 보다. 이제는 검찰 민원실에 전화를 걸면 윤석열에게 청탁한 것이 되고 삼성 에이에스센터에 전화를 걸면 이재용에게 청탁한 것이 되어버리는 웃기지도 않은 논리를 만들어냈다. 물론 언론도 자신들이 기레기임을 유감없이 보여주었다. 언론이 이번에 남긴 업적 중에서 돋보이는 것은 한 가지뿐이지만 임팩트는 정말 강했다. 병장회의. 이것은 정말 창의적으로 멍청했고 그러면서 웃겼다. 단어의 조합이 정말 어울리지 않지만 난 이렇게밖에 표현하지 못하겠다. 오늘 해경은 서해안 북한군 피격사건 사망자에 대해 중간 수사 결과를 발표했다. 숨진 어업지도사 A씨는 항해사라 그 부근 조류의 방향도 잘 알고 때문에 남북이 헷갈릴 일이 없고 신발을 벗어놓고 헤엄칠 준비에 부유물과 구명조끼까지 챙겼고 삼억 삼천만 원의 채무가 있었고 이억 육천팔백만 원의 도박 빚이 있었고 사 개월 전 이혼을 당했고 주변 동료들에게 돈도 빌렸고 급여는 가압류 상태이고 별로 궁금하지도 않은 내용들이 공개가 된 이유는 월북의 정황과 첩보가 분명한데 안정적 공무원이 그럴 리 없다고 주장하는 국힘당의 태영호나 군사적 보복을 주장하는 자신도 월북의 경험이 있는 하태경 같은 이들이 언론을 통한 억지 주장을 멈추지 않았기 때문이다. 그렇지 않으면 해경이 굳이 이런 정황을 세세하게 공개할 이유가 없다. 너희 탈북자들과 미필자들 때문에 우리 군의 정보 자산, 감청과 첩보 자산, 휴민트만 드러났다. 이 와중에 김재련은 또 한 번 존재감을 뽐냈다. 사건의 핵심은 무장하지 않은 사람, 바다에서 표류하는 사람을 총으로 사살했다는 것으로 빚, 이혼, 가압류 이런 것들로 사망한 사람의 사생활을 함부로 해체하지 말자 이런 언급을 한 것을 보면 김재련은 확실히 이 차 가해가 의도적이고 전문적이라는 것을 알 수 있다. 지난번에 자신의 의뢰인에 대한 정보를 깐 것이 실수가 아니었던 것이다. 이런 사람이 변호사라는 것은 그를 대리인으로 둔 의뢰인들이 안타까울 뿐이다.
추한 할배, 아차차, 추호 할배 김종인은 북한과 통신 끊겼다더니 어떻게 친서를 주고받았냐고 따지는 중이다. 추호 할배는 꼴이 많이 웃어진 것이 이번 사태에서 연이어 똥볼을 차면서 평정심을 많이 잃었기 때문인데 그래도 억지가 많이 심하다. 북한에 사과 요구하라. 정부에서 사과를 요구했고 북한에서 사과했다. 사과의 진정성이 없다. 외신에서 이례적이고 의미 있는 사과라고 대서특필했다. 고심 끝에 통신 끊겼다더니 어떻게 친서를 주고받았냐는 것인데 이는 자신들이 정권을 잡으면 북한과 어떠한 교류도 하지 않을 것이라는 것을 자인한 셈이다. 절대로 정권을 잡아서는 안 되는 이유를 또 한 번 국민들에게 증명한 셈이다. 선거를 앞두고 북한에 총을 쏴달라고 부탁했고 총풍 사건, 엔엔엘 가지고 남북 정상이 나눈 대화를 선거에 이용하기 위해 공개했으며 김무성 등 외교 기밀에 해당하는 한미 정상 전화통화 내용도 공개했고 강효상. 이게 국힘당이 지금까지 안보 관련해서 보여준 모습들이다. 이들의 생각 속에 무슨 국가가 있고 국민이 있다는 말인가? 정치적 이익을 위해서라면 나라를 팔아먹을 수도 있는 정당이다. 아, 예전에 일제에게 나라를 팔아먹었던 이들의 후손이라 그런가. 심지어 국힘당은 이런 주장도 한다. 월북자라도 우리나라 국민이기 때문에 국내로 데리고 와서 국내법에 의해 처벌토록 해야 한다. 이 주장만큼은 일정 부분 인정하고 싶다. 탈북자라도 북한법에 의해 다스려야 할 인간들에게 적용하면 어떨까? 태영호, 지성호, 박상학 등을 북한에서 요구한다면 송환해주라고 주장하고 싶다. 남북 관계에도 도리어 도움이 될 것 같다. 추석 밥상에서 추미애 장관 아들 휴가 이슈와 서해안 피격 사건으로 군불을 떼고 싶었나 본데 실패다. 과거에 비해 공작도 제대로 못한다. 도리어 역풍이 불어 추석 민심이 국힘당 지지율이 떨어지는 소리가 벌써 들리고 있다. 아니나 다를까 이 글을 쓰고 있는 동안 발표된 엠비씨 여론조사 결과를 보니 대통령의 국정 지지율이 오십일 점 오 퍼센트가 나왔다. 정당은 더불어민주당 삼십구 퍼센트 대 국힘당 십구 점 칠 퍼센트. 추석이 지나는 동안 더 차이가 날 것이다. 민심은 천심이다. 감사합니다. 그럼 좋은 하루 보내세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은 희망입니다.